네, exercise 11 역시 빈칸 추론이었는데요. 완전히 마지막에 걸려있는 빈칸이었죠. 저는 그렇게 풀었었거든요. 이게 실질적인 문제였으면 완전히 마지막에 이렇게 빈칸이 있을 땐 그냥 읽었어요. 그러니까 보기만 읽어주고요. 1, 2, 3, 4, 5번에 보기만 읽어주고 굳이 빈칸 문장을 읽지는 않았었어요. 왜냐면 어차피 마지막이니까 쭉 읽어 내려가가지고 마지막에 정리해야 되는 건데 뭐 먼저 읽나 나중에 읽나 비슷하지 않을까? 라는 생각을 했었거든요. 원하시면 먼저 읽겠지만 한번 제 방법대로 해볼게요. 보기만 읽어봅시다. 보기를 빈칸이 문장이거나 이런 거는 진짜 보기 읽는 게 중요해요. Hide public opinion completely. 뭐 한대요? 숨긴대요. 지금 이 자리가 동사라는 거는 눈치를 채셨죠? Hide, create, attract, decide, present 해가지고 그런 뭔가 행동에 포인트를 둘 줄 알아야 됩니다. 대중의 의견을 완전히 숨겨버린대요. 숨긴다라는 게 가장 큰 첫 번째 보기의 핵심이었던 거요. 2번은요. Create. 만들어낸대요. Expectations. 예상치를 만들어낼 수 있대요. About their content. 뭐에 대해서? 그들의 내용에 대해서 예상을 만들어내게 할 수 있고요. 3번 attract. 이끌다. 뭐 more commercial advertisement. 뭘 이끈대요? 더 상업적인 광고를 이끌어낸다든지 decide 결심한대요. Whether to report a news item or not. 리포트 할지 뉴스 아이템을 아니면 말지. 그 다음 present the world view. 제시해준대요. 세계에 대한 view를요. That journalists share. 저널리스트가 공유하는 세계의 view를 제시해준다라고 했습니다. 자, 보기만 보고 벌써 긴장을 좀 빠르셔야 되는 게 뭐 때문에 그러게요? 아주 쉽지 않을 수 있는 소재라는 거를 나타내주는 단어가 하나 등장했었거든요. 좀 전에. 저널리스트 막 이런 말 나왔잖아. 그러니까 언론에 대한 얘기가 나올 수도 있는 거거든요. Broadcast 중에서도 이제 방송 중에서도 약간 뉴스 이쪽에 대한 거. 그런 언론인에 대해서 저널리스트라고 하잖아요. 이쪽 소재가 나오면은 조금 어려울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아무리 쉬운 내용이어도 이 소재 자체가 쉬운 내용은 아닌 거잖아. 막 전쟁 내용이랑 엮은 적도 있었고요. 실질적으로 진짜 정치 얘기랑 엮은 적도 있었기 때문에 조금 긴장을 한 상태에서 볼게요. To learn what's new in the world. To learn.
배우기 위해.
그치, 콤마로 막았으니까 뭐뭐 하기 위해 하면 되는데 what's new 뭘 배우기 위해?
새로운
새로운 걸 배우기 위해서요. 어디에 새로운 걸요?
세계.
세상에 새로운 걸 배우려면 you have to start.
시작해야
당신은 시작해야만 합니다. With what's old. 뭘 가지고 시작해야 된대요?
이게
늙은 것,
늙은 것. 야, 우리 새로운 거 했으니까 좀 반대로 해주자.
헌 것.
아이씨. 오래된 것. 오래된 걸 가지고 시작해야 된대요. 새로운 거를 뭔가를 배우려면 오래된 거와 함께 시작을 해야 된대요. 말이 안 되죠? 그래서 대놓고 얘도 뭐라고 합니까? 이것은 뭐래요?
역설이다.
역설입니다. 역설이긴 역설인데 어떤 역설이냐면 뭔가 설명을 해줄 수 있는 역설이래요. 설명해주는 역설이래요. 뭘 설명해줘요?
언론인.
왜 저널리스트, 언론인들이 are increasingly 점점 더, 자, be 플러스 ing 좀 떨어지네요. 언론인들이 되고 있는지를 설명하는 역설이래. 그래서 지금 언론인들이 뭔가가 되어지고 있는데 그걸 설명하기 위해선 이 말을 써야 돼, 얘들아 라는 거야. 그래서 뭐가 되고 있대요? 언론인들이 parts, 부분이 되고 있대요. 뭐의 부분이? 뉴스 굿즈, 뉴스 상품의 부분이 되고 있는 거죠. 어떤 상품이요? 그들이 전달하는 뉴스 상품의 부분이 되어지고 있는, 왜라고 하겠지만 조금 바꿔서 얘기하면 또 이유를 설명할 수 있는 역설이 바로 이 말이래요. 오래된 걸, 즉 원래 알던 걸 알아야 새로운 걸 배울 수 있다라는 거겠지. 그래서 자, 여기서 이제 언어적인 센스가 있었던 친구면 저 what's old의 의미를 조금 생각해 봤어야죠.
네. 구본신청.
그러니까 새로운 걸 배우기 위해서는 오래된 걸 알아야 돼. 오래된 거와 함께 시작해야 된다는 게 무슨 말인 거야? 원래 알던 거가 뭔가 있어야지만 새로운 걸 배우는데 도움이 될 수 있다라고 하는 거겠죠. 그래서 역설이긴 역설이지. 아, 새로운 거면 새로운 건데 그게 원래 알던 거랑 뭔 상관이야 라고 할 수도 있지만 이 개념이 있어야지 이 지금 언론에서 일어나고 있는 상황 요거를 지금 여러분이 이해하기 위해선 저 말이 필요하대요. 오케이? 아, 그러면 이 말이 어떻게 적용이 되는지에 대해서 이제 당연히 밑에서 쭉 설명이 나오겠죠? 언론인에 대한 경우에 대해서요. 오케이? In trying to attract, 뭐 하는 시도에서요? Attract. 이끄려는 시도인 거죠. 너의 관심을요. 어디다가요? 그들의 버전에다가. 그들의 버전이라고 했는데 뭐의 그들의 버전? Of the day's event.
그 사람들.
그날의 사건을 그들의 버전. 자, 여기서 그럼 그들은 누굴까?
언론.
일단 언론인들인 거겠죠. 언론인들의 버전으로 너의 관심을 이끄려는 시도 속에서. 됐어? 됐니? 자, 미리 이거 너무 어려운 질문이니까 예시를 좀 미리 줘볼까요? 여러분이 알고 계시는 언론인들 몇 명이 뭐 누구누구 있습니까? 뭐 대표적인 게 일단 뭐 그 손땡땡 씨 계실 거고요.
손석희.
직접적으로 얘기하면 좀 그러니까요. 그 다음에 또 누가 있을까?
박대기.
어?
박대기.
그래, 아, 그러니까 지금 앵커 쪽으로 갈 거니까요. 앵커 쪽으로 가봅시다. 아, 뭐 이런 분들 계실 수도 있고요. 자, 그러면 이거를 이렇게 아예 해볼게. 정치 쪽을 조금 접목을 시켜갖고 A라는 앵커는요, 누가 봐도 보수적인 앵커예요. 2번 B라는 앵커는요, 누가 봐도 진보입니다. C라는 앵커는 완전히 누가 봐도 중립적인 멘트를 엄청 잘하시는 앵커예요. 오케이? 4번 D라는 앵커는요, 보수인지 진보인지 아무것도 모르겠는데 일단 누군가가 뭔가를 잘못했을 때 존나 잘 까. 뭐 그런 앵커가 있을 수도 있잖아. 완전히 그냥 시원하게 막 다 쑤셔주고 막 이런 역할. 이걸 뭐라 써줘야 돼?
D 사이다.
응? 아, 존나 사이다신 분이 한 분 계세요. 오케이? 똑같은 소재여도 그들만의 버전으로 니들의 관심을 끌려고 할 거 아니야. 됐어? 뭔 말인지 이해됐어? 뭔가 정치적인 어떤 상황이 일어났다고 치자고. 근데 이게 보수적인 면에서는 이게 좋은 거면은 아, 이거 우리한테 좋은 거다라는 식으로 뭔가 그 뉴스에서 얘기하고 싶을 거고, 진보에서는 이런 식으로 하고 있다라고 되게 안 좋은 식으로 얘기할 수도 있고, 중립은 말 그대로 보수 쪽은 이렇게 생각하고 진보 쪽은 이쪽으로 생각하시는 것 같다라고 할 거고, D는 몰라. 이걸 왜 이딴 식으로 하는지 모르겠다고 막 존나 까는 새끼가 있다고 치자고. 지들만의 타이틀 뉴스가 다 있지 않을까? 그치? 그걸 통해서 여러분의 뭘 끌려고 하는 거래 지금?
관심.
관심을 끌려고 하는 그런 상황 속에서 그날의 사건을 그들의 버전으로 너네 관심을 끌려고 한다라는 거야. 됐어? 그 속에서 firms,
학원. 회사.
회사들은요, 사용합니다. Many types of signal, 아주 많은 종류의 신호들을 사용한대요.
여러
우리가 지금 중요한 건 뭐 신호는 아닌 것 같아요. 너무 추상적인 건 추상적인 게 흘러가도록 둬도 돼요. 볼게요. 뭐 하려는 신호래요? 왜 그 신호들을 왜 쓴대? To convey.
강.
전달하기 위해서요. 뭘 전달해요?
그들의 신상품.
그들의 상품이 뭐야?
물.
언론인들이 이제 하는 상품들. 쉽게 보면 뉴스가 그들의 상품인 거 아니야.
전달.
방송국에 뭐 A 방송국, B 방송국, C 방송국, D 방송국 다 있을 거 아니야. 그들이 하고 있는 상품들을 이 무엇을 will contain 포함할지 전달하기 위해서 회사들이 아주 많은 신호들을 사용한대요. 뭐 광고를 때리던 뭐 오늘은 뭐 오늘 뉴스엔 특별히 누구 앵커가 나와서 얘기합니다 라고 한다던 이런 식으로 해버리는 거야. 오케이?
네.
조금씩 따라하고 있어? 볼게. 지금 이 말에 대해서는 다시 이따가 좀 다시 보도록 할게요. Association 뭐 하는 것?
영.
연관. Of the delivery 전달을 연관하는 거죠. 뭐의 전달을요? 자, 이런 것 때문에 잘 알아야 돼.
뉴스.
얘들아, 연관한다라는 거는 이거랑 이거랑 같이 연관하는 거지. 그러면 어떤 전치사가 있으면 연결이 되게 이뻐 보일까?
위.
그래서 with가 여기 있네요. 그치? 그럼 여기를 하나의 덩어리로 봅시다, 일단.
뉴스의 전달의 연관. 오케이? 이걸 뭐랑 연관시켰대? Particular anchor or reporter.
정한 사람.
특정한 앵커나 리포터랑 연결하는 것이 is one way. 뭐래?
한가지.
하나의 방법이래요. 자, to부정사가 여기 있는데 앞에 for 덩어리가 있네. 이거 뭐라고 했지 맨날? 내가?
의미상주.
의미상주어. 아, 이 회사들이 to signal 뭐 하는 방법이래? 신호를 보내는 방법이래요. 뭘 보내는 방법인데? What the news product will contain. 무엇을 그 뉴스 상품이 포함할 건지를 신호를 보내는 방법이래요. 됐어? 어? 방금 비슷한 문장 있지 않았어? 이 문장이랑?
위.
그래, 바로 이 윗문장이랑 밑에 문장이랑 비슷했단 말이야. 근데 윗문장이 비교적 더 추상적이었죠. 그치? 밑에서 한 번 더 설명을 해준 거야. 이 말로는 니들이 이해를 못하니까. 자, 우리 예시를 좀 전에 했던 예시를 다시 적용해 보자고. 뭐가 있을까? 뭐가 있을까? 어떤 사건을 들면 좀 좋을까, 얘들아? 아, 머릿속에서 떠오르지가 않아. 어쨌든 예를 들어 뭔가 되게 엄청난 큰 이슈가 하나 있었다고 치는데 이 이슈에 대해서 이 사람이 직접적으로 나와갖고 이제 보도를 할 거라고 해요. 오늘 9시에 이 A라는 앵커가 이 뭐 뉴스 기사를 진행합니다 라고 하는 순간 사람들은 어떻게 생각해? 아, 이거에 대해서 또 저 새끼들 엄청 보수적으로 얘기할 수도 있겠다. 이런 뭐가 생겨? 뭐가 생겨? 아직 뉴스는 시작도 안 했는데.
편견.
편견이라든지 아니면 예측이라든지 이런 게 생길 수도 있잖아.
예측.
그래 안 그래? 됐어? 지금 여기서 하고 있는 얘기가 그건 거야. 회사가 신호를 주는 방법이래. 뉴스 상품이 포함하고 있는 게 뭔지를 이 앵커가 할 거야 라는 거에서 아, 저 앵커면은 그날 얘기, 이날 사건에서 이런 거 얘기 많이 하겠네 할 수 있겠죠. 혹은 잘 봐. 그날 있었던 일 하나를 가지고 한다고 하지 말고 여러 개라고 해보자고. 뭐 1번 일도 있었고 2, 3, 4, 5, 6, 7, 8, 9, 10 있어요. 근데 오늘 뭐 어떤 사건에서는 아, 오늘 뉴스에서는 이 A라는 아, 이번에 B라는 분이 나오셔서 직접 뉴스를 진행하십니다 라고 한다 치자. 그랬으면 이 10가지 사건 중에서 진보에 연관된 사건 위주로 뉴스를 짜지 않겠어? 진보한테 불리한 뉴스는 좀 뺄 수도 있잖아. 오케이? 이해됐니? 그럼 우린 뉴스를 보질 않아도 뭘 할 수 있는 거야? 저 사람이 진행하면 이제 뭐 저런 얘기만 하겠지.
네.
이런 거 위주로 얘기하겠지. 이런 거에 대해서 우리가 예측을 할 수 있는 거잖아. 얘네가 보내는 신호를 우리가 받아들일 수 있는 거잖아요. 여러분이 지금 제가 예시를 엄청 들어갖고 정답을 맞췄어요, 이미. 정답은 뭡니까?
뭘 할 수 있는 거야? 2번인 거죠. 자, 우리 어차피 이거 문제에 대해서 푸는 거 아니니까 지금 어떻게 글을 봐야 되는 건지에 대해서 제가 얘기를 하려고 한 거거든요. 되게 어려운 소재였는데 그러니까 이런 게 나올 땐 얘들아, 여러분들이 예시를 한 번씩 머릿속으로 잘 생각해 보는 것도 중요한 거야. 근데 이쯤에서 이제 이 말도 안 되는 패러독스가 어떻게 적용되는지 이해가 됐니? 응? 아, 새로운 거를 세상에 새로운 걸 배우려면 오래된 걸 가지고 시작을 해야지 새로운 걸 배울 수 있대. 오래된 게 뭐야? 여기서 오래된 걸 지칭할 수 있는 게 뭘까? 이 글에서. 어치, 언론인들. 언론인들의 특징은 우리가 이미 알고 있는 거잖아. 그치? 근데 오늘 밤에 보도될 뉴스는 우리가 알지 못하는 새로운 건데 언론인들을 알므로써 새로운 것들에 대한 특징을 알 수 있는 거죠.
새로운.
그래서 글을 얼마나 어렵고 좀 복잡하게 써놓은지 보이시죠?
네.
근데 항상 내가 여러분에게 원하는 게 문제를 풀고 나서 답을 찾는 것만 초점을 두지 말고 어떻게 답으로 가려고 이 사람들이 글을 썼는지를 봐야 되는 거야. 그런 것들을 생각하면 변형 문제도 다 나올 수가 있겠죠, 어느 정도. 막말로 진짜 What's old에 어울리는 거 찾아라라고 하면 어떡할 건데? 그래, 안 그래? 예를 들어 What's old에다가 A라고 써놓고 A에 어울리는 거 해가지고 했더니 여기서 막 어디 중간중간에 밑줄 쳐가지고 기역, 니은, 디귿, 리을, 미음 있어. A에 어울리는 거 보기 다 찾아라 라고 하면은 뭐 기역, 니은, 뭐 기역, 미음 이런 식으로 돼 있는 거를 시험 문제로 낼 수도 있겠죠. 어려운 고등학교들은 그렇게도 문제를 냅니다. 이해되셨어요? 뒤에 남은 부분 좀 더 보셔가지고 정답까지 어떻게 갈 수 있는지 좀 더 볼게요. Though 대놓고 이제 얘기해요. 비록
너와
you may not yet know, 네가 아직 어떻대?
알지.
아직 당신은 모르겠지만 뭐를요? 그날의 사건을 모르겠지만 the personalities, 뭐가?
그 특징?
개성. 뭐 피터 제닝, 래리 킹, 바바라 월터스, 제랄도 리베라 다 이런 분들이 다 언론인들이겠죠. 이 사람들만의 특징이 있을 거 아니야. 이런 것들이 다 뭐한데 여기가 진짜 핵심적인 거였네, 정답에서. 그치? 내가 방금 좀 전에 예시를 했던 것도 여기서도 진짜 대놓고 예시를 알려주고 있잖아. 좀 전에 있던 두 가지 문장은 너무 어려우니까 다시 한번 더 깊게 풀어줘서 써주고 있네요. 이것들이 뭘 해준대요? 만들어줍니다. 누구에게? For some consumers. 몇몇의 소비자들에게 an image. 뭘 만들어준대요?
이미지를
그치. 타입의 이미지. 뭐 어떤 타입의 이미지를? 뉴스의 종류의 이미지를 만들어줄 거예요. 그래서 어떤 뉴스의 종류인 거야?
그들이
그들이 경험하게 될 뉴스의 종류가 어떤 이미지인지를 알 수 있대요.
됐어? 뭐 정치적인 거를 제가 예를 들어 좀 어려울 수 있겠지만 어떤 뉴스, 어떤 앵커는 되게 나긋나긋나긋하게 하는 앵커가 있고 또 어떤 앵커는 되게 공격적으로 항상 우리는 이렇게 해야 된다 저렇게 해야 된다 하는 앵커가 있으면 그거에 따라서 오늘의 소식이 어떻게 전해질지 우린 다 알 수 있는 거잖아. 어느 정도 예상은 가질 수 있는 거겠죠. 됐어? 한 번 더 얘기해 주시면 Though 비록 news involves, 뉴스는 뭐 하고 있대요? 뉴스는 포함하고 있죠. 배우는 걸요. 뭐에 대해서? 친숙하지 않은 것에 대해서 배우는 걸 포함하고 있지만 familiarity 뭐가? 친숙성이 혹은 친숙함이 누구의 친숙함? 독자 혹은 그 뷰어 보는 시청자들이 친숙하대요. 누구한테? 특정한 저널리스트에 대해서 가지고 있는 친숙함은요. 오케이? 아, 나 저 사람 특징 알아. 이런 것들이 됩니다. 방법이 되는 거죠. News outlet 누구에게? 뉴스 매체가 create 만들어내는 거지. Expectations about their content 해가지고 그들의 내용의 예상치를 만들어내는 방법이 된다고 지금 나와 있습니다. 됐죠? 매우 복잡하고 어려웠던 글이었어요. 글을 나누게 되면은 어떻게 나눌 수 있을까요? 지금 이 글 같은 경우는 자, 그러니까 이런 것도 다 알아둬야겠지? 익숙치 않은 것에 대한 표현과 연관되는 것도 찾을 줄 아셔야 되고요. 친숙성에 대해서 연관된 표현은 어떤 것들이 있는지를 당연히 아셔야겠죠? 그렇죠?
네.
글에 대한 구조를 조금만 설명을 해보면 되게 말도 안 되게 어려운 글 첫 문장을 딱 줍니다. 그쵸? 해가지고 뭐야 이게 뭔 소리야? 새로운 걸 배울 때는 원래 오래된 걸 가지고 시작하라고? 궁금증을 유발한 다음에 추상적인 말로 한 두 번 정도 해줬죠? 그치? 아까 좀 전에 추상적인 걸로 하다가 2페이지로 넘어오더니 어떻게 됐습니까? 예시를 길게 두 번 주시고 나서 마지막에 결론적으로 다시 윗부분에 연관된 얘기를 돌려서 하고 있었던 구조였죠. 그치? 짧은 글이었는데도 되게 깊게 깊게 아주 다양하게 되게 접근해서 좀 더 어려웠던 글이었던 것 같아요. 많이 어려웠으니까 문제 시험 범위에 포함되신 분들이라면 예상 문제로, 변형 문제로 나올 확률이 좀 높겠죠? 그래서 저 11번 같은 경우는 좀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소재도 여러분한테는 어려워요. 10대 친구들한테는 언론 이쪽의 소재는 쉽지 않은 소재니까 꼭 깊이 있게 꼼꼼하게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케이?
예.
네, 11번 여기까지 할게요.